욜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욜로박입니다. 욜로롤롤롤롤롤. 제가 다이소에 갔다가 정말 핵꿀템을 발견해가지고 제가 몰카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리얼한 벌레 모형! 바퀴벌레랑 파리랑 개미가 있거든요. 벌레를 이렇게 개봉하면 이렇게 으, 열었을 때 이렇게 우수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욜로. 뭐 줄 거 있어가지고 잠깐 이 앞에서 어, 어딨지?
뭐?
여기 열어봐.
저기 열어봐.
어, 거의 아니네.
뭔데? 뭐 선물이야?
어. 아 여기 위에 열어봐. 여기.
샤! 아, 제일 싫어해! 바퀴벌레! 아!
바퀴벌레 제일 싫어한다고? <laughs> 야, 다 날라갔어. 어, 야, 야, 야. 아, 여기 파리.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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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아, 파리, 파리. 개미, 개미. 안 돼, 내 파리 개미들. 야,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딨지? 아, 여기 위에 열어봐. 거기 위에.
여기야?
어.
아! 아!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아! 아, 깜짝아. 아, 어.
한 마리 키워볼래? 뭐 키워볼래?
아, 아니요. 벌레는 안 무서운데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오, 얼굴에 묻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아우, 깜짝아.
<laughs> 이게 이게 선물이었어.
어. 아, 네. 감, 감사합니다.
아니, 거기 위에 있나? 거기 위에 열어봐. 아이씨, 왜 집, 아, 아, 왜 집어던져, 내 바퀴벌레들. 아, 왜 집어던지냐고. 아, 왜 집어던지냐. 아이씨. 아, 아이씨. 아니, 아니, 왜.
너무 싫어. 오빠 미워!
아니, 아, 다 집어던져서 없어졌어요. 아, 진짜. 너 여기 뭐 묻었는데?
나?
어.
뭐가
<laughs>
우와! 아, 니마이로 놀랬다 이거.
동민아, 거기 위에 네. 거기서 뭐 좀 꺼내줘봐. 거기 뭐 주소 있는데.
아,
어디서 팔아 이런 거?
어디?
위에 위에.
아 뭐야? 아, 아! 아, 미친놈 아니야. 야, 안 그래도 작은 거서 더 작아졌네.
여기?
어, 그럴 거야.
뭐야? 깜짝이야 씨. 아이 씨. 깜짝이야. 나 벌레 제일 싫어. 침 나오네. 아이!
아, 놀랬어?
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몇 마리 산 거야? 와, 씨, 깜짝 놀랐네 씨.
너
아, 놀래라 씨.
밥 먹으러 가자.
더 없지?